안녕하세요. JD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언택과 컨택을 동시에 만족하는 기업은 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8월 18일 화요일 시황입니다. 뉴욕 지수가 혼조, 실적 호조에 S&P, 나스닥 랠리를 펼쳤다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엔비디아가 호실적 기대에 7% 급등. 그러니까 뭐 오늘 내일 새벽이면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하겠죠. 그리고 다우 지수는 이제 0.31% 내렸고요. 그리고 S&P 500은 0.27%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나스닥은 1% 상승했다라는 거죠. 나스닥이 1% 오르면서 11,129.72 포인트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다우는 0.31% 하락을 했죠. 어제의 장을 분석하면 한마디로 이제 기술주로 이제 돌아왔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증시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코로나 심각과 코로나 둔화로 나눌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심각은 달러 인덱스가 하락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금값이 상승을 하고 기술주가 상승을 하고 나스닥이 상승을 하고 가치주가 하락하고 다우존스가 하락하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심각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코로나 둔화가 있습니다. 코로나 둔화는 달러 인덱스가 상승을 하고요. 금값이 하락을 하고 기술주 하락하고 나스닥 하락하고 가치주 상승하고 다우존스가 상승하는 패턴입니다. 어저께는 이제 코로나 심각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1번이죠. 그래서 이제 달러 인덱스는 92포인트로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금값은 2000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은 이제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은 또 따라서 1% 오르면서 사상 최고치 뭐 이렇게 가고 있고, 보잉이나 은행주, 보험주, 뭐 이런 여행 관련주, 호텔 뭐 이런 컨택 기술주들은 이제 하락을 했고, 그리고 이제 다우존스 지수도 하락했습니다. 지난주에 그 반대 현상이 있었죠. 코로나 둔화, 그런 반대 현상이 있었는데, 이유는 이제 러시아의 백신 개발 소식이 들리면서 금값이 하락을 하고, 그리고 다우존스가 상승을 하고 나스닥이 하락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1, 2번, 그러니까 코로나 심각과 코로나 둔화가 같은 비중으로 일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번 코로나 심각으로 인한 영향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스닥이나 금값 같은 경우는 크게 상승을 하고 있고, 장기간으로 본다면, 두 번째는 코로나 둔화의 영향은 작아가지고 아직도 이제 다우존스 지수는 다우존스나 아니면 S&P 500 같은 경우는 전고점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코로나 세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 코로나 하락, 그러니까 코로나 둔화와 같은 그런 식의 투자를 한다면 뭐 지금까지 돈을 벌지 못했겠죠. 만약에 이제 백신 개발이 되면 어떻게 될까라는 건데, 백신 개발이 된다면 코로나 둔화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달러 인덱스가 상승을 하고 금값이 하락하고 기술주가 하락하고 나스닥 하락하고 가치주 상승하고 다우존스가 상승할 것입니다. 이에 이제 그 코로나 둔화로 갈 텐데 9월 달에는 뭐 이런 랠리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백신 개발이 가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성과를 좀 보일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이제 예측일 뿐입니다. 예측보다는 우리는 이제 대응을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1, 2번 동시에 만족하는 주식을 찾는 것이 낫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언택과 컨택을 동시에 만족하는 기업이 무엇인가라는 건데, 그게 이제 바로 애플이죠. 예. 애플 같은 경우는 코로나로 오프라인 판매 영향을 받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컨택주에 속하기도 하고요. iOS 생태계로 인해서 온라인에 영향을 받기도 해서 언택주에 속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택과 컨택을 동시에 만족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세계 1위 기업입니다. 백신이 개발됐을 때도 하락할 여지가 있는 언택트 종목, 뭐 금 같은 그런 종목이 아니란 얘기죠. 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만약에 이제 백신이 개발했다 이러면 이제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크게 떨어지는 건 이제 은이 되겠죠. 그러니까 백신이 개발되더라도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 않고 백신이 개발되지 않더라도 수혜를 받으면서 올라갈 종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 1등 기업이니 뭐 세계 1등을 추종한다면 이제 포트에 넣어야 될 기업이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포트의 비중은 본인이 판단하에 정하는 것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누구의 판단보다도 본인이 판단을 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이틀째 3,000명 넘어서 유럽 곳곳에 확진자가 폭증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지금 뭐 보면 그 폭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럽이 신규 확진자가 3,000명을 넘어섰다라는 거고, 지난달 하루에 1,000명 아래로 떨어졌는데 휴가철 여파로 확진자가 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를 이제 더 자세히 보면 뭐 프랑스뿐이 아니라 독일이나 영국 뭐 이런 그 유럽의 각 지역들의 확진자들이 이제 폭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코로나 심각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저께 나온 것이 아닌가라고 이제 보입니다. 다음은 이제 금인데요. 그 버핏이 이제 금광주를 샀다. 그래서 금값이 4개월 내 최대 급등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 버핏이 뭐 금광주를 사서 버핏 같은 경우가 뭐 이제 자기의 신념을 바꾼 게 아니냐. 금은 뭐 그 가치를 낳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자 수입이 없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자기는 투자를 안 한다라고 했는데, 뭐 금광주 같은 경우는 뭐 꼭 금은 아니니까 뭐 자기는 이제 산업에 투자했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제 반대 기사도 있습니다. 반대 기사가 뭐냐? 그 국제 금시장의 어두운 점 해가지고 금 ETF 순매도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그런데 금시장에 밝은 소식만 있는 게 아니다. 미국 금 상장 지수 ETF, 뭐 GLD하고 뭐 IAU 같은 것들이 되겠죠. 20주 연속 금을 매집을 했는데 8월 들어서 처분했다. 금 ETF는 이제 펀드 가치가 금값을 따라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 금 현물을 일정 수준 보유를 하는데, 얘네들이 이제 8월 첫 주에만 50만 온스 이상을 팔아치웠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값 상승세가 한결같지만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즉 이제 금값하고 은값은 달러 가치 하락이 이제 이어지는, 그러니까 뭐 계속해서 돈을 풀어대는 것들에 따라서 이제 장기간 오를 것입니다. 장기간 오를 것인데, 뭐 그 백신 개발 이슈에 따라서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단기 조정은. 그러니까 뭐 지금 보면 뭐 한 다음 달 7일까지는 이제 뭐 휴회를 한다고 그랬죠. 공화당하고 민주당하고. 그래서 그때까지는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그 백신 개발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제 등락이 있을 수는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미국 정부 보증 대출로 산 서민층 연체율 역대 최악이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보면 그 연체율, 주담대 연체율이 2분기 16%에 육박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거고요. 코로나19 충격파가 경제 취약층부터 미치기 시작했다라는 분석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MBA가 이제 1979년 관련 통계를 낸 이래 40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다. 이 기사를 보면 마치 이제 주택 거품이 꺼지면서 최악의 국면으로 갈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차별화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는 것이 이제 낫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취약계층은 직장도 잃고 뭐 돈도 없고 이러니까 이제 최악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체율이 굉장히 높아질 수도 있는데 전체적인 주택 경기는 이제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제 잠정 주택 판매 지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 보면 지금 봤을 때 그 코로나 때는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었는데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3월이 되고 지금 이제 한 8월 정도 됐을 때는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전에 99.6에서 116.1로 굉장히 폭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미국의 잠정 주택 판매 지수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면 그 미국의 총 자동차 판매량이 있는데요. 총 자동차 판매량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다가 이렇게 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요때 이제 떨어진 거를 회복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이게 2016년서부터 17년, 18년, 19년 이렇게 올 때까지 한 번도 이렇게 반전이 일어난 적은 별로 없어요. 예, 이게 계속해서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인데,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반전이 일어났다는 것은 뭔가 이게 경제가 변하지 않았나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이전 2.97 밀리언에서 3.50 밀리언으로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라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바는 그 뭐냐면 그 자동차 판매량하고 그리고 이제 주택 경기 판매량, 요 두 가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왜 중요하냐면 그 중산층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중산층이 가장 많은 빚을 지고 있는 게 뭐냐, 그게 이제 하나는 집이고요, 하나는 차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지수 자체가 떨어지면 중산층이 몰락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수 자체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것도 급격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미국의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 중산층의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게, 그런데 이제 경기가 좋아서 올라오는 거냐? 제가 보기에는 이제 경기가 좋아서 올라오는 거라기보다는 코로나 영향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택 같은 경우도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가 늘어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교외 집들을 굉장히 많이 사고, 그러면서 그 집 쪽으로 이제 이사를 가는, 그래서 재택근무를 하는 그런 식의 이제 영향 때문에 주택 판매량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자동차 판매량 같은 경우도 우버라든가 이런 것들을 타고 다니면서 했었는데, 지금은 아예 이제 자동차를 사는 소유경제 이런 쪽으로 이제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지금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외에도 테슬라의 주가가 1800불을 돌파했다. 주식 분할 이후 33% 급등했다라는 건데요. 테슬라가 급등하고 있는 소식이 있는데, 테슬라 같은 이제 등락이 심한 주식은 올라갈 때 추매하는 것보다는 마이너스 10% 투자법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0%가 뭐냐? 산 가격에서 마이너스 10% 빠질 때만 뭐 자기가 해당하는 퍼센트를 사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한 총 5% 정도를 테슬라를 살 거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으면 뭐 현재 가격으로 한 1%를 사고요. 그리고 10% 빠질 때마다, 그러니까 내가 산 가격에서 10% 빠질 때마다 1%씩을 투자를 하는 거죠. 예. 그럴 때만 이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올라갈 때 그 추매를 하는 게 아니라 떨어질 때 물타기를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떨어져도 좋고, 예, 올라가도 좋고 뭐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음 소식으로는 11월 대선에 경기 부양안이 뭐 한 7일 다음 노동절까지 쉰다는 얘기니까 요때까지는 어떻게 보면 이제 컨택보다는 이제 언택으로 이제 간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기술주가 그때까지 좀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에서는 이 그 우편 투표 이게 이제 가장 핫 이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화당 같은 경우는 우편 투표를 확대할 경우 히스패닉이나 이제 흑인의 투표가 악용될 여지가 보고 있다라고 해서 적극 막는 분위기예요. 그런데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우편 투표를 밀어붙이고 있죠. 그런데 우편 투표는 확대하기 힘들 것이라고 이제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인력도 없고 시스템도 없기 때문에 지금 인력하고 시스템을 보강한다 하더라도 11월 3일까지 그 대선까지는 도저히 이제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기존에 하고 있는데 뭐 워싱턴주라든가 일부 주들만 이제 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주들은 그렇게 원한다 하더라도 이제 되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우편 투표를 이제 확대를 했다가 오히려 이제 민주당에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이제 대선일까지 도착을 하지 않으면 표가 이제 사표, 예, 죽은 표가 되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제 더 밀어붙이면 더 불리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민주당이 우편 투표를 밀어붙이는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트럼프와 바이든의 지지율 격차가 의미 있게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줄어들었냐? 지지율 차이가 14%에서 4%로 예, 초접전입니다. CNN은 이제 뭐 친민주당 성향이죠. 예. 그래서 여기가 뭐 12일에서 15일까지 조사를 했는데 바이든은 50%, 트럼프는 46%죠. 뭐 이렇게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4포인트 오차 범위 내에서 이제 됐다는 얘기예요. 오바마가 이제 재선을 할 때 40%를 못 넘었어요.
그러니까 40%에서 45% 사이였는데 트럼프는 이제 45%를 넘어서 46%죠. 그러니까 트럼프의 재선 할 확률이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뭐 가장 결정적인 건 구글 트렌드입니다. 구글 트렌드는 이제 트럼프하고 바이든 얘네들 이제 둘을 이제 조사를 했을 때 트럼프가 바이든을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역대 어느 나라 대통령 선거에서도 구글 트렌드가 한 번도 틀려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틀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제 바이든하고 트럼프가 대선 레이스를 펼치면 그때 이제 TV 토론을 할 때 아마 이제 바이든이 치미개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트럼프한테 굉장히 많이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지지율 격차가 더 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드러난 것으로 봐서는 이제 트럼프가 재선에 좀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만약에 트럼프가 재선이 된다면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라는 건데요. 첫 번째는 이제 중국 관련 기업의 이제 증시 변동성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뭐 중국 특히나 이제 기술주가 되겠죠. 뭐 요번에 이제 텐센트 같은 경우도 한 10%가 쭉 빠졌다가 한 5% 올라갔다 막 이런 식이 된 게 위챗을 제재한다 뭐 이런 소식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급등과 급락이 반복될 것이다 라는 거고, 특히나 이제 중국 기술주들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법인세나 소득세를 낮춰서 미국 주식에 긍정적 영향이 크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친기업 정책으로 이제 미국 주식이 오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제 미중 전쟁이 이제 더 격화될 것이기 때문에 그 증시의 이제 변동성이 좀 커질 거예요. 그러나 이제 뭐 서로 이렇게 싸울 때는 오히려 이제 주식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이제 체제 경쟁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코로나로 인해 재정 수지 적자가 굉장히 커질 것이기 때문에 보호무역으로 이제 흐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특허 분쟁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테고, 관세 같은 걸 많이 때릴 테고, 뭐 이래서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주식들이 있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친환경 쪽은 좀 덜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막 만약에 트럼프가 됐다라고 했을 때는 뭐 리튬이라든가 뭐 배터리, 뭐 친환경, 뭐 태양광 뭐 이런 쪽은 아무래도 조금 더 가야 되지 않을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든이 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유럽에서 좀 밀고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뭐 수소라든가 이런 배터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올라오고는 있는데, 트럼프가 되면 뭐 아마도 급락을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입니다. 그쪽 분야는.
결론입니다. 결론은 현재는 1번 코로나 심각에 해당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달러 인덱스 하락하고 금값 상승하고 기술주 상승하고 나스닥 상승하고 가치주 하락, 그 다음에 다우존스 하락. 그리고 이제 다음 달 7일까지는 뭐 의회를 열 수가 없기 때문에 뭐 1번이 뭐 이렇게 계속해서 가는 방향이 되지 않을까. 뭐 백신이 개발됐다고 이제 빵 터지지 않는 한 그렇습니다. 그리고 매뉴얼은 나스닥 일간 지수가 마이너스 3% 뜨면 전량 매도 후 금이나 미국채 등 안전자산으로 갈아타야 됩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이고요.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은 모든 책임과 이득은 자신에게 있습니다. 오늘은 언택과 컨택을 동시에 만족하는 기업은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후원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나은행 447-910064-61005 주식회사 JD부자연구소. 감사합니다.